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생선은 썩을 때 머리부터 썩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머리 곧 생각이 병이 들면 삶 또한 병이 들게 돼 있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쾌락과 좋은 것을 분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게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쾌락과 좋은 것은 서로 다르죠. 삶을 존귀하게 만드는 좋은 것과 삶을 향락으로 빠뜨리는 쾌락은 그 격과 질에서 분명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삶이란 젊어서는 배우면서 살고 나이가 들면 이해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삶이 병이 들어서 젊은 날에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고 그렇게 세상의 쾌락을 붙잡고 살아갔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타락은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 더욱더 아파했지요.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하기 몇 년 전이었어요. 생각이 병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래도 사랑해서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의 아픈 사랑을 그들에게 쏟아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그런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실한 채 세상에 주는 쾌락에 마음을 빼앗겨 버렸죠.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 시대의 사람들을 보면서 한탄을 합니다. 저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 연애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발라 바알을 섬긴 시일에 따라 내가 저에게 벌을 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프죠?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바람낸 아내와 같았어요. 바람난. 그 바람난 아내를 찾아가서 다시 돌아오라고 아무리 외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더 바람을 피워버린 것이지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아픈 사랑을 흘려보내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호세아 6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 주실 것임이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오늘 본문 6장 1절의 말씀은 호세아 중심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치셨으나 싸매줄 것이다. 이 한 절의 말씀이 참 아프죠. 찢어버리고 낫게 하고, 치시고 싸매주고, 제로 상태잖아요. 축복받고 은혜받고 사랑하고 섬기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데 이 본문 1절이 문자 그대로 그들의 역사 속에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앗수르 손에 넘겨주게 되죠. 앗수르는 혼혈 정책을 펴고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앗수르에 끌려가서 감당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외침에 외면해버려요. 고개를 돌려버리셨다고요. 그들의 행위가 너무나 엄청났기 때문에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 없었던 것이지요. 아니, 용서할 수 없었기 때문에 호세아서를 1장부터 쭉 읽어가면 이렇게 얘기하면 너희는 내 백성 아니야. 이제 나는 너의 하나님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요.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죠. 부모가 자녀에게 너 내 딸 아니야. 나 네 아버지 아니야. 아프죠. 그것은 내 딸답게 살아주라는 애달픈 절규이기도 하죠. 이 말씀을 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사랑할 수밖에 없는데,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데 계속해서 사랑 밖에서 타락하고 쾌락을 위해서 질주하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애원하죠. 여호와께 돌아와라. 찢었지만 싸매주고 찢었지만 또 회복시켜줄 것이다 라고 애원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호세아의 외침에도 그들은 수백 년 동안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 여로보암이고 마지막 왕이 호세아 선지자와 이름이 같은 호세아 왕까지 이들은 200여 년 동안 단 한 명도 선한 왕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대단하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랑을 포기 못해서 돌아오라고 선지자들을 계속 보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떠나서 돌아섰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 백성을 포기할 수 없으신 거죠. 어떻게 부모가 자녀를 포기합니까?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오라고 하지만 그들은 더욱더 영적으로 만신창이가 돼버렸는데 그것을 자각하지 못해요. 왜요? 현실은 부유했거든요. 현실은 살만했어요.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살만해서 그들은 쾌락에 자신의 영혼을 다 망가뜨려 본 거죠. 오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호세아 시대와 비슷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고 호소하고 있는지도 모르죠. 돌아오라. 세상을 향한 욕망을 움켜쥐기 위해서 좋은 것을 상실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그런 삶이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한다는 거죠. 지금 내 현실의 위치가 넘어진 자리에 있다면 일어서서 하나님께 돌아오시기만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기쁨으로 안아주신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해야지 하면 그 순간부터 행복이 피어오릅니다.
사랑했던 사람도 미워하고 그들을 막 저주하게 되면 그때부터 행복은 사라지고 불행이 내 삶을 엄습해 오게 됩니다. 행복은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게 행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부어질 때 행복을 꽃피울 수 있죠. 시편 기자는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구주가 돼서 나를 향한 모든 그 사랑을 주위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면 세상은 행복한 세상으로 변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가 맞고 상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사랑. 그 사랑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호와를 떠나서 돌아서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포기하지 않음을 알면서도 돌아오고 있지는 않는지 새해 첫날, 첫 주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지금까지 오래 참으시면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한 번만 알아주면 안 될까요? 두 번, 세 번 말고 한 번만 알아줄 수 있다면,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한 번만 알아줘서 사랑으로 보답해 주면 안 될까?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찬양의 가사처럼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하고 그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면 그 사랑으로 세상은 행복을 꽃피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 사랑하면 이 땅은 아름다운 세상이 되겠지요. 사랑은 예쁘지 않는 것을 예쁘게 봐주는 게 사랑이라고 그래요. 싫은 것을 그냥 잘 참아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예쁘지 않은 것은 예쁘지 않게 봅니다. 싫은 것은 더 싫다고 얘기하는 시대로 전락해 버렸어요. 이 시대의 교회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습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면서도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주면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실 거야 라는 이러한 생각을 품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그렇다면 어찌 해야 될까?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영적으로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육체적인 풍요로움을 인해서 좋은 것을 상실하고 쾌락을 움켜쥐며 절망으로 치닫고 있는 자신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프죠? 돌아오기만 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사랑을 부어줘서 치료하고 회복시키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 사랑을 알면 좋은데 그걸 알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수백 년이 흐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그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들의 후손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들을 위해서 많은 매를 맞으시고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삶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죽는 거야 라는 것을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삶을 바라본 제자들, 그리고 초대교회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갔어요. 그리고 기쁘게 눈을 감을 수 있었어요. 그들의 관심은 오직 예수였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그들은 생명을 내어놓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은 너무도 사모했다고요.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가? 여러분, 사랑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잖아요. 그의 혈액형은 뭔지, 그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지, 사탕을 좋아하는지, 그는 어떤 책을 좋아하는지, 어떤 음악을 좋아하는지 다 알고 싶잖아요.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고 궁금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손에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게 되면 나의 관심은 오직 예수로 바뀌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성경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성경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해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관심은 무엇일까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성경을 기록한 목적을 요한복음에서는 기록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합니다. 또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는 이렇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부어지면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추어진다는 거예요. 성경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돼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죠. 저는 이러한 능력을 소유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질문해봐요. 하나님 왜 저를 사랑하세요? 왜 저를 사랑하세요? 라는 그 질문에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답할 거예요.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내 아들을 이 땅에 보내고 십자가에 못 박았단다. 그 사랑 알아서 그 사랑 안에서 살아주면 안 되겠니? 너무나 하나님께 미안하고 민망한데 이 시대는 예배를 구걸해야 되는 시대로 전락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더욱더 그렇죠. 마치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 돌아오라 아무리 외쳐도 그 외침은 허공의 메아리로만 남게 되는 거죠. 2000년 전에 초대교회의 그들의 믿음은 일단 접어두고 너무나 엄청났기 때문에 140여 년 전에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복음이 들어왔을 때 그때의 목회자나 장로님이나 집사님이나 교회 성도들은 예배에 목숨을 걸었어요. 가정보다 교회를 더 우선시했어요. 그들의 헌신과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엄청난 축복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 축복이 한국 교회에 임하게 되자 그들은 좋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려놓고 쾌락을 움켜쥐게 돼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상실해버린 거죠.
제가 초등학교니까 한 50년 전이죠. 40, 50년 전에 교회에 가면요, 권사님들은 교회에 의자가 없었어요. 그때는 마룻바닥에서 이불 덮고 방석에서 기도하다가 잠을 자고 새벽 예배를 드렸어요. 저도 어머니랑 새벽 예배 가보면 거기서 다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도 중등부 때는 토요일 날 기도하면서 교회에서 잠을 자고 새벽에 일어나 새벽 예배 드리고 교회를 다 청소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 시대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이 그런 열정이 있을까요? 이 시대의 직분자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런 열정이 회복되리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서기만 하면요, 일으키겠다는 거죠. 살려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보기에는 살 소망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틀 후에 살려내시고 그들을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내 앞에 펼쳐진 모든 문제들이 도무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을지라도 그 문제까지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준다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이 믿어지는 게 은혜죠. 믿어지는 게 은혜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행복할 때는 언제일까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 무엇을 해줄 수 있을 때가 행복한 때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 무엇을 해줄 때. 이것도 해줄 수 있고 저것도 해줄 수 있을 때가 행복한 때예요. 그러나 내가 누군가에게 그 무엇을 바라고 바라게 되면 그때부터는 행복이 사라지게 됩니다. 저 사람 왜 나한테 이렇게 안 해주지? 왜 나를 이렇게 대접하지? 이럴 때는 행복은 사라지고 불행이 엄습해 오게 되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돌아섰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사랑을 포기할 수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들을 살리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게 있다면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께로 오는 모든 축복을 받아서 그 축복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걸 기대하지 않아요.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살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면 내가 생각하지 못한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내 삶에 부어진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는 게 가장 가치 있고 행복한 삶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이 행복하고 자랑스러워야 되죠. 그래서 일을 돈이 필요하지 않는 것처럼 일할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죠. 살아가면서 올해에는 이런 생각을 좀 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은 어떤 삶일까? 하나님이 올 한 해 나에게 받으시고 싶은 예배는 어떤 예배일까? 를 생각하며 한 해를 살아낸다면 상상 이상의 은혜를 여러분들은 건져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은 다 하나님 앞에 있어요. 그럼에도 사람은 얼마나 어리석은지 하나님 앞에서 쫓겨난 후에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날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깨닫게 된다는 거죠. 마치 탕자처럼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는 부족함이 없었는데 아버지의 재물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좋은 것을 버리고 쾌락을 움켜쥐고 모든 것을 상실했을 때 그는 노숙자가 되고 돼지가 먹는 열매를 먹으면서 지난날 행복했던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께 돌아오게 되잖아요. 구약의 탕자들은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나 신약의 탕자는 돌아갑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먼저 기다리셔서 그를 품에 안고 그를 다 씻기고 좋은 옷을 입히고 축제를 벌이면서 죽었던 아들이 살아 돌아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향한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세요. 돌아오기만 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 말은 다른 말로 여호와를 사랑하자는 거예요. 여호와 안에 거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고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여러분에게 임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새해 하나님께 드리는 첫 번째 주일 예배지요. 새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힘써 알아갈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있어도 사랑하고 예뻐하십니다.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시를 보면 자세히 봐야 예쁘다. 오래 봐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하나님 우리를 자세히 보지 않아도 사랑스러워요. 오래 보지 않아도 예뻐 보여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려면 오래 보면서 어디 사랑할 구석이 있나, 어디 예뻐할 구석이 있나 하고 자세히 바라봐서 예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예뻐하고 사랑하지 않아요. 그냥 사랑해요. 무조건 사랑해요. 그게 사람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이 다른 거죠. 생각이 병들면 삶도 병들게 됩니다. 생각이 병들어 있다면 그 병든 생각을 십자가 앞에 겸허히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쾌락과 좋은 것은 다릅니다. 삶을 존귀하게 만드는 좋은 것을 움켜쥘 때 쾌락은 내 삶에서 연기처럼 사라지게 됩니다. 사람은 세 가지의 나가 있다고 그래요. 세 가지의 나. 모든 사람이 아는 나. 가까운 사람이 아는 나. 내가 아는 나. 어떤 게 진실일까요? 내가 아는 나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진실은 뭘까요? 하나님 앞에 선 나. 하나님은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세요. 그 하나님 앞에 참 아름다운 나로 자리매김 될 수 있는 그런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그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기 위해서 올 한 해 내 삶에서 쾌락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좋은 말씀을 붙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나를 존귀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가장 좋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물들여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2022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